안녕하세요, 꾸마입니다. 올 여름 떠나실 계획 있으신가요? 가성비 최고 해외여행지 베스트 삼 바로 출발합니다. 첫 번째, 조지아의 트빌리시. 동유럽과 서아시아의 매력이 묘하게 섞인 도시. 시간이 멈춘 듯한 아름다움을 자랑. 좁은 골목길을 걷다 보면 아기자기한 카페와 와인바들이 눈에 띄는데요. 맛있는 음식과 와인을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. 특히 유황온천은 꼭 경험해봐야 할 필수 코스. 몸과 마음의 피로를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힐링과 액티비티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. 서핑, 스노클링, 요가, 스파. 생각만 해도 벌써 힐링되는 기분이죠. 오 성급 리조트와 풀빌라를 합리적인 가격에 이용할 수 있다는 점. 럭셔리한 휴가를 꿈꾸셨다면 발리가 정답입니다. 발리 남부 지역은 특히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처음 방문하는 분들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추천할 곳은 베트남 다낭과 호이안입니다. 다낭의 미케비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거나 바나힐에서 짜릿한 케이블카 여행을 즐길 수도 있어요. 특히 호이안의 밤거리는 형형색색의 등불로 가득 차 있어서 걷기만 해도 로맨틱한 분위기에 흠뻑 빠져들게 될 거예요. 저렴한 물가 덕분에 맛있는 베트남 음식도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건 안 비밀. 올 여름 가성비 넘치는 해외여행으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